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 일 회 이 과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스프레드시트 일 번, 예, 다음 중 외부 데이터의 연결 설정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그랬습니다. 외부 데이터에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얘네를 연결해서 가져오기 있잖아요. 연결해서 가져오기 했을 때 연결 옵션에서 할 수 있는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 그랬어요. 그래서, 어, 통합문서 연결 대화 상자에서 시트, 이름, 위치, 그 다음에 이 위치에는 셀 범위 개체에 대한 참조, 값 수식 등의 통합문서에서 사용되는 연결 위치 정보가 제공이 된대요. 또 연결 속성 대화 상자에서 일정 시간 간격으로 외부 데이터를 자동으로 새로 고치도록 설정할 수가 있고, 어, 연결 속성 대화 상자에서 통합문서를 열 때 외부 데이터를 자동으로 새로 고치거나 외부 데이터를 새로 고치지 않고 즉시 통합문서를 열도록 설정할 수도 있고, 연결을 제거하면은 현재 통합문서의 외부에 연결되어 가져온 데이터도 함께 제거된다 그랬는데요. 어, 이거는 좀 잘못됐죠. 그래서 우선은 지금 제가 예제는 준비는 해놓진 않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그럼 뭐, 어, 외부 데이터로 가지고 올 만한 데이터가 있을란가 모르겠는데요. 음, 자, 데이터에 가서 외부 데이터에서 텍스트를 가져가 볼까 봐요. 이게 여러분들 지금 안 보이시는데 여기서 텍스트를 이용을 해서 어디에 뭐가 있으면 좋겠는데, 음, 요거 한번 가져와 볼까요? 자, 요렇게 해서 가져와 보면 여기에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원본 파일이 깨졌기 때문에 이, 이 왜 깨졌냐면은 이 글꼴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국어에서, 어, 우리 조합 완성? 완성 누르니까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가져오게 되고, 자, 이렇게 돼서 뭐 가지고 오는 거 맞고 다음, 다음 마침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가져왔단 말이죠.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게 데이터에 가보면 연결 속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연결해서 자, 가져와 보면 우리 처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에, 예, 연결 위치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일 번에 해당하는 거는 여기서 우리가 확인이 됐고, 연결 속성 대화 상자에서 여기에 속성 대화 상자래요. 여기에서 여기 보면 속성이 있죠. 그래서 새로 고칠 때마다 파일 이름 확인이나 다음 간격으로 새로 고침이나 뭐 등등 이렇게 해서 파일을 열 때 새로 고침이나 이런 옵션들을 우리가 설정할 수가 있고, 연결 속성 대화 상자에서 통합 문서를 열 때 외부 데이터를 자동으로 새로, 이거 있었죠 방금 전에. 그 다음에 이제 연결을 제거하면 현재 통합 문서의 외부에서 연결해 가져온 데이터도 함께 제거된다 그랬는데, 자, 얘를 연결을, 연결을 한번 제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현재 있는 데이터는 그대로 있어요. 대신에 이제 연결 제거라고 하는 거는 외부에 있던 그 파일이, 음, 만약에 새로 고침이 됐거나 달라졌을 때 그 연결이 싱크가 맞지 않는다는 것 뿐이지, 실제 내가 지금 가지고 온 그 데이터를 가지고는, 어, 뭐 어떤 영향도 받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중 데이터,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에서 가져올 수 없는 파일은 그랬는데, 이거 너무 자주 출제되죠. 그래서 얘네 정리 좀 하고 계셔요. 그래서 dBase, Access, FoxPro, Oracle, Paradox, 에스큐엘, 웹파일, 텍스트 파일, 엑스엠엘, 엑셀, OLAP, 큐브 파일 등과 같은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가져올 수 있다. 자, 피디에프 파일은 얘는 전자문서 규격이죠. 자, 다음 중 엑셀의 정렬 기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오름차순 정렬과 내림차순 정렬 모두 빈 셀은 항상 마지막에 어, 맞죠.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고, 영숫자 텍스트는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문자 단위로 정렬이 된대요. 영숫자 텍스트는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문자 단위로 정렬이 되고, 사용자가 정렬 옵션 대화 상자에서 대소문자를 구분하도록 변경하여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면 대문자가 소문자보다 우선순위를 갖는다 그랬는데, 어, 대문자가 큰 거잖아요. 소문자가 작은 거고, 그러니까 오름차순이니까 우선순위 위에 올라가는 건 작은 소문자가 올라가겠죠. 이것도, 어, 몇 번 출제된 적이 있어요. 공백으로 시작하는 문자열은 오름차순 정렬일 때 숫자 바로 다음에 정렬되고 내림차순일 때는 숫자 바로 앞에 정렬이 된대요. 자, 이것도 하나 보기도 같이 정리해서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번 문제 한번 보죠. 요 문제를 제가 실제로 구현을 좀 해보려고 <laughs> 값을 넣고 막 계산을 해봤는데요. 이게 계산이 안 맞더라고요. 저게 이제 임의로 그냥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뭐 실제 계산해 보는 것과는 큰 의미는 없더라고요. 이게 목표값 찾기다 보니까 너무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고 쉬운 문제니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래 그림과 같이 목표값 찾기, 찾기를 지정했을 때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수식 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예요? 여기에 만기 수령액 요게 되는 거고, 찾는 값은 얘가 이백만 원이 되려면 값을 바꿀 셀, 월 납입금을 얼마나 내야 되느냐 이거잖아요. 어, 답을 말해드렸네요. 만기시 수령액이 이백만 원이 되려면 월 납입금은, 납입, 납입액은 얼마를 내야 되느냐라는 것을 나타낸 거죠. 자, 이십오 번 다음 중 쉘의 수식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수식에서 통합문서의 여러 워크시트에 있는 동일한 쉘 범위 데이터를 이용하려면 삼 차원 참조를 이용을 한다 그랬어요. 자, 여러 워크시트, 그 다음에 행렬, 그래서 삼 차원 참조라는 거, 어, 얘도 출제된 적이 있었고, 계산할 쉘 범위를 선택하여 수식을 입력한 다음에 컨트롤, 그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동일한 수식을 선택 범위에 빠르게 입력할 수 있다 그랬어요. 컨트롤 엔터 눌러서, 자, 그래서 얘를 하나 보죠. 뭐 예를 들어서 얘랑, 아, 수량 단가 요거를 곱해보자. 자, 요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곱했다고 치자고요. 그 다음에 이 수식을 컨트롤 C 눌러가지고 이 범위 이렇게 선택하고 여기다가 컨트롤 V 누르고 컨트롤 엔터를 누르게 되면 얘네를 한 번에 계산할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뭐 아마 계산이 아마 이게 안 맞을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어, 해당하는 행에다가 맞춰서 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한 거고, 수식을 입력한 후 결과값이 수식이 아닌 상수로 입력되게 하려면 입력한 후에 Alt 에프 구 키를 누른다가 그랬는데 Alt 에프 구가 아니라 에프 구 키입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이렇게 해보죠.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얘를 가지고 에프 구 키를 딱 눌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수식이 아닌 그 상수 그대로 그 결과를 넣어 놓을 수가 있어요. 수식을 생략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Alt 에프 구가 아니라 그냥 에프 구입니다. 배열 상수에는 숫자나 텍스트 외에 true and false 등의 논리값 또는 엔에이와 같은 값도 포함될 수 있다.
맞고요. 쟤도 자주 출제됐던 보기네요. 자, 문제가 여기 있었군요. 다음 중 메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메모도 자주 출제됩니다. 자, 새 메모를 작성하려면 바로가기 키에 Shift 에프 이를 누른다. 작성된 메모가 표시되는 위치를 자유롭게 지정할 수 있고 메모가 항상 표시되도록 설정할 수 있죠. 피벗 테이블 쉘에 메모를 삽입한 경우에 데이터를 정렬하면 메모도 같이 정렬된다 그랬는데, 어, 얘는 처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피벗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한번 메모를 하나 넣어 볼게요. 임의로. 자, 어, 여기에서는 바로 메모가 안 되는군요. 그래서 어디에 있더라? 얘네가 검토에 여기 있네요. 그래서 새 메모를 이렇게 넣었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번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얘를 가지고 정렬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렬을 해서 뭐 오름차순이나 내림차순 해도 얘가, 어, 그냥 그 해당하는 쉘 그대로 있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렬을, 어, 바꿔볼게요. 그래서 여기다 쓰니까 찌-, 그렇구나. 그래서 다시 메모 삭제하고요. 값이 바뀌는 위치에다가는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번엔 대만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한번 정렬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대만 선택, 우클, 정렬, 뭐 오름차순 이렇게 보면 값은 움직이지만 메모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음. 자, 메모의 텍스트 서식을 변경하거나 메모에 입력된 텍스트에 맞도록 메모 크기를 자동으로 변경할 수가 있다. 맞고요. 이십칠 번이에요. 다음 중 아래 조건을 처리하는 쉘 서식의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자, 쉘 값이 천 이상이면 파랑이래요. 천 이상이면 파랑 파랑 좋아요. 음, 어, 여기 보니까 얘는 잘못됐네. 원래, 원래는 이제 대괄호로 넣어야 되잖아요. 색상도. 그래서 얘네 두 개는 우선 아웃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천 미만 오백 이상. 다음에 오백 이상 주면 되겠죠. 그래서 둘 다 맞아요. 아직까지 형식은 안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오백 미만이면 색을 지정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색을 지정하지 않았어요. 각 조건에 대해서 천 단위 구분기호와 소수 이하 첫째 자리까지 표시한다 그랬어요. 소수 첫째 자리까지 표시하는 거네요. 그럼 얘도 나와야 되겠고 얘도 나와야 되겠고 다 나와야 되는데 얘네는 샵을 줬네요. 자, 여러분들 샵하고 영하고의 차이는 뭐죠? 만약에 소수점이 없을 경우에, 있을 경우에는 괜찮아요. 근데 없을 경우에 영은 강제로 소수점을 할당을 하고요. 샵은 그 값을 생략해요. 그래서 얘는 답이 일 번이 되겠네요. 이것도 너무 자주 나오는 거죠. 샵하고 영은 이미 알고 계시겠죠. 자, 다음에 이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오피스 단추의 엑셀 옵션 기본 설정이래요. 자, 일 번 쉘에 데이터를 입력한 후에 엔터키를 누를 때 포인터 이동 방향은 얘는 기본 설정이 아니라 고급 탭 아닌가요? 그죠? 페이지 나누기 선의 표시 여부를 지정할 수 있다. 눈금선의 표시 여부를 지정할 수 있다. 얘네 다 고급 같은데요. 새 통합 문서를 열었을 때 적용할 기본 글꼴과 글꼴 크기, 시트 수를 지정할 수 있대요. 그래서 한번 직접 보죠, 뭐. 그래서 오피스의 엑셀 옵션 들어가 보시면 우리, 예, 기본 설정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애들은 바로 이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 글꼴, 기본 글꼴 크기나 뭐 포-, 포함할 시트 수, 얘도 출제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얘도 있고 얘도 큰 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애들은 고급에 있어요. 그래서 엔터키 눌렀을 때 이렇게 네 개 방향 가는 거, 얘도 한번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지고 쭉 보면은 여기에 눈금자 표시 쭉 나오고 여기 개체 표시 좀 더 내려가야 되나? 여기 보면 아, 눈금선 여기에 있네요. 그 다음에 내, 에, 페이지 나누기 표시 이런 애들이 이 고급 탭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애들이죠. 그래서 어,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사 번, 어, 요 녀석이 되겠다라는 거죠. 다음에, 에, 다음 중 아래 가로에 해당하는 바로가기 키의 연결이, 에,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맞는 것은이에요. 얘도 몇 번 출제된 적이 있었죠. 기억나실 겁니다. 자, Visual Basic Editor에서 매크로를 한 단계씩 실행하기 위한 바로가기 키는 에프 팔이고요. 그 다음에 모듈 창의 커서 위치까지 실행하기 위한 바로가기 키는 컨트롤 에프 팔이고요. 매크로를 바로 실행하기 위한 바로가기, 바로가기 키는 에프 오이다. 그래서 우선은, 어, 마지막 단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기억하시니까 일, 이 번은 아니고 둘 중에 하나인데, 어, 보니까 뭐 하나는 이게 에프 팔이고 뒤에는 컨트롤 에프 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에프 팔과 컨트롤 에프 팔이라는 거 요거 문제로 암기를 좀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중 수식 작성 과정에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쉘 범위를 참조할 때에는 시작 쉘의 이름과 마지막 쉘 사이에 콜론으로 구분을 한다 그랬어요. 쉘 범위 지정할 때 그렇잖아요. 자, 다른 워크시트의 값을 참조하는 경우 해당 워크시트의 이름에 사이, 사이 띄우기가 있으면 워크시트의 이름은 작은 따옴표로 묶는 거죠. 자, 수식의 숫자를 입력할 때 화폐 단위나 천 단위 구분기호와 같은 서식 문자는 입력하지 않는데요. 천 단위 구분기호 넣지 않죠? 그죠? 수식 문자, 서식 문자 넣지 않습니다. 자, 외부 참조를 하는 경우 통합문서의 이름과 경로가 포함되어야 한다. 다 맞는 내용이고 얘만 헛따옴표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 중 차트에서 사용하는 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방사형 차트와 거품형 차트에는 기본 가로축만 표시된다 그랬는데, 자, 방사형과 거품형 차트가 어떻게 생겼나요? 제가 여기다 넣어놨는데, 자, 거품형 차트는 가로축과 세로축이 있어요. 근데 방사형은요, 가로 세로축이 없어요. 얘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서 나온 애 중에 일 번이 틀린 이유는 방사형, 기본 가로축만 있다 그랬는데 방사형 차트는 가로 세로가 다 있고요. 거품은 가로 세로 축이 없어요. 그래서 얘가 틀린 겁니다. 자, 보면은 가로 항목 축의 축 위치 옵션은 데이터 표시와 이건 뭐 많이 나왔던 애네요. 레이블 축에 표시되는 방식을 바꿔주며 이 차원 영역 차트, 세로 막대형 차트, 꺾은 선형 차트에 사용할 수가 있다. 자, 가로 항목의 축의 날짜 값인 경우 축 종류에서 날짜 축을 선택을 해서 기준 단위를 일월 연중에 선택할 수 있대요. 오, 그렇구나. 이건 처음 나온 보기네요. 삼 차원 꺾은 선형 차트에서 세 개의 축, 가로, 세로, 깊이 축에 따라 데이터 요소를 비교한다. 이건 맞죠?
자, 다음 중 매크로 원의 매크로 실행 결과와 이것도 똑같이 출제됐었어요. 완전, 완전 똑같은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브이비에이 코드의 에이비씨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알맞게 순서가 정해진 것은, 자, 우선 보니까 에이원을 select 했어요. 여기 앞에 들어가는 게 뭐예요, 우리? Range죠, range. 그지? 그 다음에 active shell 여기에다가 name을 넣는데요. 뭐가 돼요? Active shell formula 알원 알씨예요? 아니면 그냥 알원 알씨예요? 자, B번은 뭐가 되는 거예요? Formula 알원 알씨. 그지? 자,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는 range, 두 번째는 formula 알원 알씨, 그 다음에 여기 또 range가 되겠죠. 비원 선택, 그 다음에 B는, 예, 뭐였어요? 좀 전에 봤던 것처럼 formula 알원 알씨. 그 다음에 C는, 예, 이건 뭐 똑같죠. 뭐, 맨 마지막에 비투를 선택하라. 그래서 select 이렇게 되는 거네요. 문제 똑같이 출제됐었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이천십오 년 문제 있던가요? 음. 자, 다음 중 아래와 같이 워크시트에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경우에 보기의 수식과 그 결과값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얘는 제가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삼십삼 번이니까 여기 있네요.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 보면 여기에서 이번에 그 문제가 뭐냐면 바로 search B거든요. 그래서 search B를 눌러보면, 자, 내가 찾고자 하는 게 에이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애, 요거를 찾는 건데 아무것도 없어, 찾을 만한 게. 그리고 within text, 뭐야? 어디에서 찾으려는 거야? 바로 에이파이브에서 여기 있는 애를 찾으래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겠죠, 그죠? 찾을 문자가. 그러면 얘는 결과는 뭐가 나오느냐? 첫 번째 글자에 걔가 아무것도 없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생각을 좀 해보죠. 자, 여기에서 지금, 음, 브러쉬 눌렀는데 너 왜 이게 나오냐? 자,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 나오는 요 값이 우리가 결과가 지금 뭐 나온 거예요? 일이 나온 거죠. 자, 그럼 mid로 보면은 mid 하고요. 에이파이브에서, 그래서 에이파이브 여기네요. 자, 여기에서 첫 번째 글자부터 몇 글자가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철에, 첫 번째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더하기 오라고 했네요. 그럼 결국은 첫 번째 인수는 육이 나오는 거네요. 그래서 육 콤마 삼이 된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에서 세 글자인 설악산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는요. 자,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야, 너 왜 취소가 안 되냐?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search B 이렇게 해서 한을 찾는데요. 어디서 한을 찾느냐면, 어디에서 찾는 거냐, 너? 에이투에서 찾는데요. 에이투에서 한을 찾는데요. 그랬더니 얘는 첫 번째 있네요. 그지? 결국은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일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결과가 일이니까. 자, replace 에이파이브에서 replace 어디 있어요? 이게 이 replace를 한번 찍고 한번 해볼게요. 자, replace 딱 찍어보면 얘가 일이란 얘기잖아요. 그지? 자, old text가 에이파이브예요. 자, 에이파이브에는 아름다운 설악산 여기에서 뭐예요? start number가 일. 일에서부터, 일에서부터 첫 번째 글자부터 다섯 글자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글자를 공백으로 표시한대요. 결국은 뭐야? 설악산만 남겠죠. 앞에 있는 게 공백이 되니까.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다음에 이번에도 search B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에이포를 찾으래요. 에이포가 어디 있어? 수익이죠. 수익을 어디에서? 에이쓰리에서 몇 번째 있어요. 자, 요거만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제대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는데, search B는 바이트 단위라 그랬죠? 한글은 한 글자당 이 바이트예요. 영어는 일 바이트고. 아시죠? 예? 자, 보면은 여기에서 수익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네요. 자, 그래서 보면 얘가 지금 이 바이트예요. 자, 공백은 일 바이트입니다. 그래서 총하면 얼마예요? 오 바이트죠? 자, 오 바이트의 첫 번째 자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플러스 일 되는 거 아까 보셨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는 육이 되는 거예요. 육. 자, 그러면은 여기에 결과가 뭐가 나와요? 육이 나오죠. 그럼 미드에서 에이투, 여기에서 뭐예요? 여섯 번째에서 두 글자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민국만 나오겠네요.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얘는 민국이 나와야 되는데 뭐야? 민국 잘 나왔네요. 자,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얘 한번 볼게요. 자, replace 에이쓰리에 있는 거, 그 다음에 search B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수익을 여기 찾으라고 해서 아까도 마찬가지로 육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육, 그리고 replace 이렇게 가보니까 에이쓰리에서 여기에 나와 있는 에이쓰리에서 여섯 번째 글자부터 두 글자를 뭐로요? 요거로 바꾸래요. 그럼 여섯 번째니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공백에서부터 얘네를 지우고 뒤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search B라고 하는 거는 바이트인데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실 거는 우리 한글은 두 글자, 공백은 한 글자고 내가 찾고자 하는 것이 첫 번째 글자면 이가 아니라 일로 나온다는 거예요. 왜? 걔는 아직 자리 차지를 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분기 수입 명세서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됐죠? 자, 다음에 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 얘도 똑같이 출제됐었어. 그죠? 자, 영업 일부인 총 매출액의 합계를 계산하기 위한 수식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우선은 dsum 해가지고 에이원, 씨일레븐 여기에 이 데이터베이스 범위에서 보죠. 여기 에이원 둘 다 똑같으니까. 자, 에이원에서부터 어디에요? 씨 십오까지 여기까지 범위에서 세 번째 열이래요. 그러면 하나, 둘, 세 번째 총 매출액 맞네요. 그 조건은요. 이원에서 이투 맞네요. 그래서 둘 다 맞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얘 총 매출액인 씨원을 선택해도 되고 이 열 번호인 삼을 입력해도 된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이 밑에 나오는 거 sum if 해가지고요. 이 범위에서 그래서 조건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비투에서 비 십오까지 범위에서 자, 조건이 뭐예요? 이투네요. 이투. 이투. 영업 일부를 찾는 거야. 영업 일부를 찾고 얘네에 대한 합계, 바로 합계 범위, 여기 범위를 선택해라 라는 겁니다. 자, 다음에 두 번째는 이번에는 sum if. 이번에는 sum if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서 에이원에서부터 어? 이게 범위가 잘못됐네요. 우리가 이것도 먼저도 한번 비슷한 문제가 똑같이, 이 문제 똑같았지만 또 비슷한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sum if에서는 내가 찾고자 하는 게 영업 일부면 이 범위만 잡아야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잡으면 어디서 찾으라는 거야? 내가 선택한 첫 번째 열에서 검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범위 바로 B, 예, 뭐예요? 이에서 비 십오까지 선택해야 되는데 이게 열 자체가 잘못됐잖아요. 그지? 이렇게 범위 잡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잘못됐다라는 거죠. 자, 다음 중 워크시트의 이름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우리가 사용할 수 없는 거 뭐가 있어요? 워크시트에서 slash asterisk 콜론 물음표 그 다음에 대괄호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슬래시 쓸 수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에 삼십육 번 다음 중 아래 차트와 같이 오차 막대를 표시하기 위한 오차 막대 서식 설정 값으로 맞는 것은 그랬습니다. 자, 우선은 방향이 위아래로 모두 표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오차량은 위아래 모두 다 사십에서 오십, 삼십에서 사십이니까 고정값으로 십인 거예요. 자, 아래쪽에 있는 애들도 모두 다, 다 십이기 때문에 얘는 고정값 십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한번 직접 차트를 한번 그려볼게요. 근데 제가 얘를 가지고 여기에서 보니까 파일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차트가 만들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어, 새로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가 붙여놓고 한번 차트를 만들어 볼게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자, 그래서 꺾은 선형에 표식에 있는 꺾은 선형 이렇게 해서 차트 만들어주면 이렇게 들어가겠고, 자, 얘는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차막대를 넣어야 되니까 음, 얘가 서식에 있든가 레이아웃에 있든가. 자, 레이아웃에 보면 여기에 오차막대가 있네요. 그래서 어, 막대 옵션으로 들어가야지 우리가 옵션을 볼 수가 있을 테고요. 여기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의 값으로 가면 음만 가고요. 양의 값은 양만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어, 모두가 될 테고, 끈 모양도 바꿀 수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고정값은 우리 좀 전에 봤던 것처럼 십으로 이렇게 적용을 해주게 되면 어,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오차 막대를 만들어 놓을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어, 고정값이라는 거 이렇게 기억해 보시고요. 자, 표준 편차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얘 선택, 오차 막대 서식 들어가 보시면은 표준 편차로 하게 되면 값의 범위가 달라지게 되겠죠. 이렇게. 예? 됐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달라지게 된다는 거. 그래서 뭐 백분율로 해도 마찬가지로 그 값의 위아래 비율로 가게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고정값의 십이다. 아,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출제된 내용인데 한번 참고해 보셔요. 자, 아래 워크시트에 씨 쓰리에서 씨 십오 영역을 이용을 해서 출신 지역별로 인원수를 영역에 계산하려고 한대요. 다음 중 지 쓰리 셀의 수식을 작성한 뒤에 채우기 핸들을 이용을 해서 지 칠까지 수식을 복사할 경우에 지 삼 셀의 수식, 아, 뭐 길어, 그지? 문제가 밑에 그림도 없이. 음. 자, 얘도 제가 입력해 놓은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삼십칠 번일 겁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다가 내가 어떤 거를 계산을 하는 거냐면 각각 인원, 각 지역별 인원인 거예요. 보면은 서울이 여러 번 있고 경기도 여러 번 있어요. 호남도 여러 번 있는데 얘네를 묶어가지고 쓸 거란 말이죠. 에? 그래서 여기에 문제 보면 이제 답은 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left 해가지고 에프 삼 셀에 있는 것에 에, 여기 에프 삼 이쪽에 있겠죠? 자, 왼쪽에 있는 두 글자를 가지고 와서 얘랑 같냐? 그러면 그거에 대한 개수잖아요. 합계가 아니라. 그래서 만약에 얘가 맞냐? 그러면 일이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영이 나오는 이러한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얘네를 이렇게 범위를 잡아서 에프 구 키를 눌러보시면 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가. 음? 이렇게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이렇게 해서 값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sum을 누르게 되면 참인 경우는 일이 나왔을 테니까 그것에 대한 개수를 합하게 되면 총 개수를 계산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음, 나머지는 다 안 되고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 보시면 뒤에 일이 나온 애가 있어요. 자, 이 경우에는 만약에 얘가 서울이면 일, 그렇지 않아도 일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다 일이 나오니까 모든 전체 값의 합계가, 합계라고 하기엔 그렇고 전체 개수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맞는 애는 바로 배열 수식을 이용을 해야 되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얘는 이제 배열 수식을 이용했음에도 뒤에 일로 지정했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서울이다 그러면 일, 그렇지 않으면 영 해가지고 걔네를 sum함수를 묶어서 배열로 계산을 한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답은 얘가 되겠죠. 뭐 아주 기본적인 배열 수식에 해당하는 문제인데 어, 한번 직접 넣어보시고 에프 구 키를 한번 눌러서 확인해 보세요. 자, 다음 중 쉘 서식에 관한 바로가기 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이게 처음 출제됐는데요. 우선 컨트롤 일 키는 다 아시죠? 쉘 서식 대화 상자. 컨트롤 이, 얘는 글꼴 스타일을 굵게 적용하고요. 삼 같은 경우에는 얘는 기울임꼴을 넣어요. 기울임꼴. 그 다음에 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제가 다 정리해놨는데 밑줄. 자, 오는 취소선이래요. 그래서 요게 각각각 한번 넣어보시면 아실 텐데, 요거는 아까 우리가 차트가 안 만들어져 가지고 옆에다 복사해서 해놨던 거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컨트롤 이 눌러보면 굵게 나와요. 이. 그 다음에 삼을 누르면은요, 삼. 그 다음에 사는요, 밑줄이죠. 그 다음에 오는요, 오는 취소선이에요. 자, 육은요, 육은 더 이상 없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 번 키부터 이, 삼, 사, 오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아셨죠? 재밌습니다. 그제? 육까지 구나, 육까지. 그제? 이, 이 한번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이 눌리죠? 삼 눌리죠? 사 눌리죠? 그 다음에 오 눌리죠? 자, 육은 안 눌리죠? 자, 오가 취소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각각 할 수 있다라는 거. 요 순서대로 우리가 표시가 돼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삼 같은 경우에는 기울임꼴이고 사가 밑줄 이렇게 됩니다.
자, 삼십구 번. 다음 중 엑셀의 틀 고정에 대한 기능으로 설명을 옳지 않은 것 그랬습니다. 틀 고정은 특정 행 또는 열을 고정할 때 사용하는 기능으로 주로 표의 제목 행 또는 제목 열을 고정한 후에 작업할 때 유용하죠. 틀 고정은 선택된 쉘의 왼쪽과 어, 바로 윗열의 행이 고정이 된다. 그래서 어, 왼쪽 모서리 위 모서리를 기준으로 해서 되는 거죠. 자, 틀 고정의 구분선을 마우스로 잡아 끌어서 구분선을 이동시킬 때 있었다 그랬는데 얘는 창 나누기죠. 나누기, 창 나누기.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얘를 이렇게 찍게 되면 요렇게 요렇게 위, 위 왼쪽 열이 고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기에서 여기서 틀 고정 해가지고 틀 고정 이렇게 지정하게 되면 요렇게 고정이 되는 거고, 얘네는 마우스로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그지? 어? 됐잖아요. 그지? 고정이, 이게 움직여지질 않아. 어떻게 뭐, 어떻게 선택할 수가 없어. 그런데 틀 고정이 아니라, 어, 여러분들 여기에 보시면은 나누기 있잖아요. 여기 나누기, 나누기를 딱 눌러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동도 할 수가 있고, 또 어때요? 더블 클릭하면 지워지기도 하고 하겠죠. 그래서 나누기랑 구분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다음 중 아래 그림 보기 창에 각 그룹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주 출제되네요. 자, 새 창을 클릭하면 새로운 빈 통합 문서가 만들어져 표시된다 그랬는데, 새 창이라고 하는 거는 새로운 통합 문서가 아니라 여기에서 여기 보시면 새 창을 누르게 되면 이 파일에 대한 것을 새로운 창으로 여는 거예요. 자, 안 보이시겠지만 얘가 어떻게 하면 볼 수가 있을까? 여기에서 음, 모두 정렬 이렇게 해보시면은 세로로 이렇게 해보시면은 한 파일을 양쪽으로 비교해가면서 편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새 창을 눌러놓고 다른 시트랑 비교해 놓을 수 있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새로운 어, 워크시트가 만, 워크시트란다. 통합문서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현재 통합문서를 여러 개 창으로 여는 게 이제 새 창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얘가 잘못된 거고. 자, 모두 정렬은 현재 열려있는 문서를 바둑판식, 좀 아까 보셨죠? 음, 요거 이제 출제된 적이 있으니까 기억하시고, 숨기기는 현재 활성화된 통합문서 창을 보이지 않도록 숨긴대요. 다 나왔던 거고, 나누기를 클릭하면 네 개의 창으로 분류해가지고 바로 앞에 문제에서 보셨죠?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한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 스프레드시트 끝났고요. 아, 잠시 후에 이제 데이터베이스 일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